지금 세상에서 믿을 수 있는 건 뭐가 있어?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또 한 번 목숨을 내걸고 싸워줄 사람들이잖아. 그렇게 한번 해봤던 오팔육들은 이제 우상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 또 몸살이잖아. 한번 겪었기 때문에 무서우니까 몸살이잖아. 그리고 그런 거 하지 말자 그러고, 우상호도 젊은 사람들이 수박이라고 할 거야. 결국은. 수박이라고 하지 말라 그랬지. 그 말은 난 수박이다잖아. 왜 그런 소리를 거기서 해가지고는 그런 거 보고서는 멍청하다 그러는 거야. 다른 게 멍청한 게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그게 나와버리는 거잖아. 그건 뭐 되게 수박인 사람들 도와주려고 했겠어? 자기가 찔리니까 그렇게 했지. 그것도 그 자리가 사람들이 일 좀 잘해라고 올려준 자리지 거기에서 권리를 쓰라고 올려준 자리 아니잖아. 그거 뭐 가만히 안 두겠대? 가만히 안 두면 뭐 어쩔 건데? 그래서 그 짧은 fifteen minutes fame라고 그랬잖아. 사람들이 아주 평생에 얻을 수 있을까 말까 한 그 십오 분의 영광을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 곳인가 봐, 거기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 십오 분의 자리가 패가망신하는 자리가 될 것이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 십오 분의 그런 영광된 자리가 세상을 바꾸는 자리가 되는 거야. 그거는 자기한테 달렸지. 기회가 왔을 때 그걸로 패가망신할 것인가, 나라를 살릴 것인가는 각자한테 달렸다. 그 앞에 보고도 몰라. 지나간 사람들 역사 속에 보면 몰라. 그래서 우상호가 내가 말이 좀 많은 게 문제다 그랬잖아. 여기저기에서 나가서 자기가 무슨 정치 평론가처럼 진짜 정치를 해야 되는데 평론이나 하고 있으면 되겠어? 몸으로 뛰어야지. 그리고 실제로 실행으로 보여줘야지. 근데 딱 실행으로 보여줘라 하고 그 자리에다가 앉혀놨더니 첫 마디가 자기 방어하는 소리. 그거 뭔 소리야. 그래가지고는 안 돼. 그러니까 착각들을 한다니까. 그렇게 그렇게 추켜 세워주면 사람들이 자기의 분수도 모르고 자기의 진짜 할 역할을 잊고 망발을 하는 거지. 그게 너무나 슬픈 현실이야. 그런데 진짜 조심스럽게 자중하고 말을 아끼고 그래야지 지도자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재명이 내가 고마운 것이 정말 말을 아끼고 지금 참고 있잖아. 조용히 기다리고 있잖아. 때를. 그게 감사한 거야. 거기다가 이재명까지 난리가 났으면, 입을 열었으면 지금 말도 못하는 그런 시끄러운 분쟁이 일어났을 텐데 그나마도 감사한 거지.